안녕하세요. 다산에스알 음향연구소 소장 최찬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ulti-way 스피커의 time alignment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멀티 웨이 스피커 시스템은 전대역의 소리를 재생하기 위해 하이 로우 또는 하이 미드 로우로 주파수 대역을 나누어 소리를 재생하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위상에 대해 설명했는데요. 도달 시간이 일치하지 않으면 위상 차이로 인하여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소리의 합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two-way point source 스피커의 위상 특성을 측정하여 high와 low 드라이버의 시간 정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측정하려고 하는 공간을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측정용 마이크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십이 인치 full range 스피커입니다. 이렇게 잘려서 우퍼가 있고 이쪽에 이렇게 고음, 어, 트위터가 있는 이런 스피커가 되겠고, 어, 스피커하고 마이크 사이의 거리는 한 일 점 오 미터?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고, 스피커 바닥에서부터, 어, 마이크 높이도 한 일 점 오 미터 좀 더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여기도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공간에서, 어, 오늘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측정하려고 하는 스피커는, 어, 이에이더블유의 제이에프 이십구라는 모델인데요. coverage는 이 정도 되고, 오늘 뭐 coverage가 중요한 건 아니고, 어, 실제로 two-way 스피커여서 low와 high의 크로스오버 주파수를 찾아서 한번 alignment를 해보는 게 오늘의, 어, 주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스피커의 주파수 특성을 보면 여기가 크로스오버 포인트겠죠? 크로스오버 포인트고, 그리고, 어, 이게 엘에프, 이게 에이치에프 소리를 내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두 개를 full range를 합성을 해보면 이렇게, 어, 크로스오버 주파수 대역에서 이렇게 쭉 flat하게, 어, 소리가 나올 거고, 아마 이 측정 데이터는 아마 무향실에서 측정을 해서 그 공간 특성을 최대한 줄인 특성인데, 아마 오늘 측정을 해보면 이거하고는 조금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이 그림은 스피커 데이터를 거치지 않은 그냥 그 유닛에서 나오는 기본 소리값을 나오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러한 결과값을 이러한 결과값이 나오도록 이렇게 preset을 어, 만드는 일들을 하는데, 어, 근래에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대부분의 스피커들은 여러분들이 이 작업을 할 일은 거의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대부분 스피커 제조사의 엔지니어들이 어, 연구를 통해서 어, 만들어낸 preset을 소비자들은 어, 적용해서 어, 사용하는 게 어, 근래에서는 아마 보편적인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그 측정을 한번 해보는 개념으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ysTune 화면에서 한번 어, 스피커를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스피커하고 마이크 간의 거리값을 보정하기 위해서 어, 피크, 영 점을 잡기 위해서 피크를 먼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측정한 값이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엘에프 드라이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엘에프, 에이치에프를 그 정할 때는 처음에 한번 피크를 거리값을 보정한 다음에 피크를 눌러서 거리값을 보정한 다음에는 그 숫자, 여기에 보이는 이 숫자를 그대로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그 다음을 측정을 해야 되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에이치에프 드라이버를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봤던 이미지하고는 어, 약간 차이가 나는데, 자, 이게 여기가 엘에프, 이게 에이치에프고요. 자, 그러면 full range를 summing한 전체 값은 자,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자, 이 값은 스피커 제조사에서 어, preset을 만들어 놓은 거를 적용해서 지금 소리를 재생한 상태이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 부분 크로스오버가 서로 만나서 어, summing되는 이 부분은 이렇게 서로 정확히 합성이 돼서 레벨이 이렇게 그 커지게 되겠죠. 이거는 정확하게 이제 크로스오버가 어, 맞은 상태를 어, 나타내겠습니다.
그러면, 어, 위상 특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위상 특성을. 지금 상태는 이렇게 이 부분이, 어, 에이치에프의 위상 특성을 나타내는 거고, 이 부분이 아마 뭐 이런 형태로 가겠죠. 예. 이런 형태로 가서 이거는 이제 이거는 H, 이건 엘에프의 어, 위상 그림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크로스오버 주파수 대역, 여기가 크로스오버 주파수겠죠? 예. 이 크로스오버 주파수에서 서로 위상이 일치하게 나온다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 어, 스피커를 그 저음 고음을 어, 함께 어, full range로 재생을 했을 때 나오는 위상 특성이 되겠습니다. 위상 특성이 돼서 어, 고음을 기준으로 해서 이런 형태의 위상 특성이 나타난다고 할 수 있겠고, 아까 스펙 시트에서 봤던 거랑 어, 유사하게 측정이 되죠. 주파수 특성도 완만하게 어, 플랫한 형태의 주파수 특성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어, 스피커의 데이터를 뺀 상태에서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음부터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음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요 색깔이 어, high frequency가 되겠고, 이 색깔이 자, low frequency가 되겠습니다. 어, 실제 스피커들이 어, 이러한 상태에서 아까와 같은 어, 이런 플랫하고 위상이 정렬된 어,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어, 프리셋을 만드는 게 어, 제조사의 그 엔지니어들의 몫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기존에 필터가 걸린 것과 이번에 필터가 걸리지 않은 것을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 고음부터 비교를 해보면, 자, 이렇게 어, 고음 특성이 나왔죠. 어, 보면 아마 크로스오버 주파수를 한 이쯤으로 맞춰서 아마 이렇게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은 어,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음, 여기에서 위상 특성을 보시면 하나는 이렇게 그 필터가 걸려 있는 거는 이렇게 어, 이 영 도에 이렇게 정렬이 돼 있지만 걸리지 않은 것들은 거의 어, 백사십 도, 백오십 도 가까이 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로 어, 보이겠죠.
그리고 저음을 한번 살펴보면 요, 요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야 되겠죠. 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 크로스오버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렇게 주파수 특성 전체를 어, 맞추는 거는 어, 또 다른 고난이도의 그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 어, 보고 계신 화면은 어, 파워소프트의 아르모니아 플러스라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지금 앰프는 엑스포라는 어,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 자, 일 번, 이 번 채널이 이전에 그 그레이 박스라고 하는 어, preset을 어, 넣은 상태고요. 이제 삼 번, 사 번은 어, preset이 걸리지 않은 아무것도 설정이 안 된 창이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어, 자, 필터를 한번 어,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low pass를 엘에프 드라이버에 걸었고, 자, 이렇게 어, high pass 필터를, high pass 필터를 에이치에프 드라이버에 이렇게 걸었습니다. 이렇게 필터만 건 상태에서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에이치에프를 먼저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엘에프 드라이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두 개를 어, 동시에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엘에프와 에이치에프를. 어, 이렇게 측정을 해 보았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엘에프, 에이치에프가 나왔고, 이거를 같이 합성을 했을 때 아까 이전에 보았듯이 이 부분이 이렇게 그 채워져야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일단은 채워져야 되는데 채워지지 않게 되는 거죠. 어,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이 주파수에서의 이 주파수에서의 위상값이 이렇게 차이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상태에서 alignment는 high 드라이버나 로우 드라이버에다가 뭔가 그 거리 보정을 하기 위해서 delay를 줘야 되겠죠. 기본적으로는 어, 고음 드라이버가 뒤쪽에 있기 때문에 어, 저음 드라이버에 어, delay를 주게 되겠습니다.
제가 사용해본 SysTune 기능 중에 가장 그 훌륭한 기능이라고 판단되는 기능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delay analysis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어 방금처럼 뭐 low와 high, 아니면 서브우퍼와 flange, 아니면 delay 스피커들, 이런 것들이 메인 스피커와 delay 스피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delay를 찾기 위해서는 위상 그래프를 보면서 어, delay 값을 찾아야만 하는데, 음, 그것들을 한꺼번에 분석을 해서 찾아주는 기능이 바로 delay analysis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아까 팔 번이 기준이 되겠죠. 팔 번이 기준이 되고 delay를 줘야만 하는 게 엘에프 드라이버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mid 주파수 대역이겠죠. 그렇죠? mid 주파수 대역을 찾고자 하는 겁니다. 근데 어, 프로 버전에서는 여기에 mid만 있는 게 아니라 custom으로 돼 있어서 주파수를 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파수를 아까 백, 천이백오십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천이백오십에 어, 일 옥타브 밴드를 기준으로 해서 위상을 분석해서 alignment를 찾아주는 아주 훌륭한 기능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권장을 하는 거는 어떻게 권장을 하냐면, 어, 그냥 극성을 바꾸지 않고는 일 점 일삼 밀리세컨드를 어디에다가 엘에프죠. 엘에프 드라이버에 적용을 해라 라는 게 있겠고, 또 하나는 어, 극성을 변경하면 엘에프 드라이, 아, 에이치에프나 엘에프나 뭔가 극성을 변경했을 때는 얼마? 영 점 칠칠 밀리세컨드를 적용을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 위상을 한번 살펴보면서 어떤 걸 적용할지를, 어, 판단해야 되겠죠. 자, 위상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잘 보시면은, 어, 엘에프 쪽은 극성을, 엘에프 쪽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어, 이 부분을 보았을 때 뭔가, 어, 극성을 바꿀 뭐 이런 문제점이 보이지 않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어, 올라가기 때문에 그림이. 자, 그러면 고주파수를 보겠습니다. 고주파수를 보면 이전에 필터를 걸지 않았을 때의 위상 그래프는 자, 이렇게 됐었죠. 자, 드라이버는 똑같이 있는데 다른 건 걸지 않고 필터를 걸었더니 위상 특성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뭔가 튜닝을 한다던가 뭔가 equalizing을 할 때 이퀄라이저에 뭐 parametric 이큐를 걸게 되면 어, 그 걸린 주파수 대역에서 위상값이 바뀌게 되는 어, 현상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필터를 걸었을 때 어, 고주파수 대역은 거의 백팔십 도 극성이 바뀌는 것과 같은 이런 어, 위상 변화가 나타난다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방법 중에 하나는 자, 극, 요거를 선택하는 게 낫겠죠. 이거를, 어, 이거를 선택하는 게 낫겠습니다. 그러면 극성은 어디에다가? 극성은 에이치에프에다가는 자, phase를 적용하고, 그렇죠? 엘에프에다가는 뭘 적용한다? delay를 적용하는 거죠. 델타 T를 delay를 적용을 하면 어, 해보고 한번 어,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태는 에이치에프 드라이버에는 위상 반전을, 그렇죠? 극성 반전을 시킨 거고, 그리고 엘에프 드라이버에는 영 점 칠칠 밀리세컨드의 어, delay 값을 어, 부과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에이치에프부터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어, 위상 그림이 좋아 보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두 엘에프와 에이치에프를 동시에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위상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주로 봐야 할 곳의 위상은 이 크로스오버 대역이죠. 크로스오버, 크로스오버 대역의 위상을 보니까 어떻게 됐나요? 이 크로스오버의 요 대역, 요 대역의 위상이 같은, 어, 선을 타고 흐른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아까 문제가 되었던, 아까 문제가 됐던, 어, 고주, 고주파수 대역에서의 위상도 자, 영에, 어, 자, 그렇죠. 극성이 뭐 뒤집어지지 않은 상태로 자, 영 쪽을 향해서 이렇게 정렬이 된 걸, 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상태를 잘 됐는지 아니면 뭔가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전체 합성된 주파수 특성을 한번, 어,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합성된 상태의 주파수 특성인데요. 아까와는 다르게 요 부분에서 자, cancel이 되지 않고 뭔가 이렇게 채워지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지금 설정한 크로스오버 주파수나 필터의 기울기나 이런 것들이 어, 정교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런 형태로 그 alignment를 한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어, 설정해 본 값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결과값 자체는 어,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그래도 양호한 상태로 뭔가 어, align이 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two-way full range 스피커의 low 드라이버와 high 드라이버의 어, time alignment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어, 스피커 시스템을 튜닝한다던가 측정하기 위해서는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가 어, 좀 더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 full range 스피커와 서브우퍼의 alignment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